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자, 어제 드래곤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됐죠. 새로운 드래곤이 나온다고 하는데, 아, 최고 기록이 0점이 됐어요. 상위 랭킹 한번 볼까요? 우와, 벌써 3억 점이 넘는다고? 이야, 이분들. 자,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장비를 제대로 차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이드 선택, 돼지 드래곤, 그리고 돼지 드래곤 처치, 화염 드래곤 처치, 얼음 드래곤 처치 이렇게 잠겨있네요. 그럼 돼지 드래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똑같은 것 같죠? 근데 피가 8천만이네요. 이거를 잡으면 되는 건가? 와, 어떻게 잡힐지 되게 궁금하다. 꽥 하고 죽는 거야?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와, 피가 일찍 들어오죠? 야, 드래곤을 이렇게 잡다니 <laughs> 기분이 이상한데? 자, 열심히 쳐줍니다. 오, 피가 너무 금방 까인다. 에이, 이 녀석아, 이거 귀요미였구만. 어이? 다시 한번 약딜. 피가 거의 별로 안 남았습니다. 에이, 이런 귀요미 녀석, 도마뱀 같은 녀석. 어이, 어이, 아이, 죽어라 이 녀석. 끝났네요. 아, 뭐야, 안 죽잖아. 아이, 죽는 거 기대했는데. 보상은 1성 화염 드래곤이 열렸네요. 근데 이 세 번째랑 네 번째에서는 4성 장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야, 저기까지 갈 수 있으려나? 자, 그럼 화염 드래곤도 한번 가볼게요. 아, 피가 몇이나 되려나. 제발 여기까지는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1억 5천입니다. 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오, 용이 바뀌었어요. 좀 빨갛네요. 이 녀석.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수호탑 생각하면 운이 나쁘지 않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벌써 피를 좀 많이 깎았는데? 데미지도 별로 안 들어옵니다. 아, 요 녀석도 귀요미잖아. 에이, 드래곤 레이드 이렇게 쉬워져도 되는 거야? 아따따따따따. 어이? 이제 좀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다시 버프 써주고 1분 남았습니다. 이 녀석. 자, 피가 이제 반도 안 남았죠? 아, 여기까지 쉽네. 가자! 또 면제? 오, 왜 이렇게 면제가 잘 떠? 오늘은 용 잡는 날이다. 아니, 도마뱀 잡는 날이다. 이 녀석아. 야, 여기까지도 진짜 쉬운데? 오이. 자, 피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도 좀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안되겠다. 힐 써주자. 아, 시간이 거의 다 돼갑니다. 끝났다. <laughs> 화염 드래곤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오이, 오이. 와, 이섬 상성 이렇게 주는구나. 최고 기록 1억 5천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구만. 자, 그럼 횟수를 다 썼으니까 길드 포인트로 드래곤 횟수 사줄게요. 야, 이번에는 클리어 못하겠죠? 근데 횟수를 계속 사서 이걸 계속 시도하면 그만큼 최고 기록이 되는 건가? 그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얼음 드래곤 가보자. 오, 얼음 드래곤은 가슴에 뿔이 났다. 지금까지는 이게 제일 멋있는데? 오, 시작하자마자 면제. 와, 피가 2억 5천입니다. 2억 5천. 야, 이건 진짜 절대 못 잡아. 너무 센 거 아니야? 불꽃도 파란 불꽃을 내뿜고 있네요. 아, 왠지 뜨겁지가 않고 차가운 것 같아. 아이, 추워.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와, 아직까지는 데미지가 조금 들어갔어요. 이런 속도면 거의 피는 깎겠는데? 아니다, 버프가 끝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피를 얼마큼이나 뽑을 수 있으려나. 야, 이거 무리다, 무리. 지금 1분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피가 너무 많이 남아버렸죠. 야, 여기서 못 깨는 것인가? 이 녀석아, 아, 차갑다고. 입김 좀 그만 내. 오, 면제.
호이호이. 자, 그래도 반피는 깎았습니다. 야, 이거 잡으려면은 스펙이 얼마나 돼야 되는 거야? 좀 어렵네요. 다시 한번 약딜! 아, 오! 야, 면제 왜 이렇게 잘 떠, 오늘? 야, 지금 피가 1억 1000 정도 남았는데, 시간은 11초 남았습니다. 아, 깨진 못했네요. 이 녀석, 이 도마뱀 녀석, 이 입냄새 나는 녀석! 아, 못 깼습니다. 오, 지금 랭킹이 37위가 됐고요. 이렇게 되면은 점수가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무조건 최고 기록으로 가는 거구나. 합산 점수가 아니네요. 야, 그럼 지금 1위분은 3억 5천 점을 냈다는 거야? 야, 대박인데? 보석 좀 받아주고. 네, 이런 거였네요. 자, 1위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구 뽑기 1성, 갑옷 뽑기 2성, 무기는 2성이고요. 보조도 망했죠. 아유, 2성. 지금 수호신 서버 1위 화이아님이 3억 5천만 점, 2위 서룬지님이 3억 1천만 점, 3위 도도쿠뱀님이 3억 점, 이런 식으로 되네요. 자, 그러면 드스 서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자, 드스 서버 들어왔습니다. 야, 과연 1위는 몇 점일까요? 우와! <laughs> 말도 안 돼! 1위 족다이님! 와, 이게 말이 돼? 아니, 천상불사님이 2등이네요? 이야, 이분들 굉장하구나. 족다이님이 몇 위지? 전체 랭킹은 15위시네요. 야, 아무튼 점수가 대단하다. 자, 그럼 드스 서버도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뭐 안 나오겠지 뭐. 1성, 갑옷 뽑기. 아, 이성. 아니, 두 번씩 하는데 두 개 정에서 아무것도 안 주는 거야? 아, 못 가. 보조는 무조건 파반! <laughs> 일성. 야, 진짜 너무들 하다, 너무들 해. 자, 그러면 드스 서버 여러분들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랭킹이 44,000위. 그러면 장비를 마신을 껴주고 갑옷은 얼음왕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보조 하나는 평화신의 귀걸이 방어력을 한번 가볼까요? 이번엔 빨파 조합이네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순위가 너무 낮아서 여러분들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드스 서버 분들이 닉을 진짜 많이 가르쳐주시긴 하셨는데. 난 이 게임 사장. 아, 제발 파반 좀 주세요. 붉은 용. 와, 이번에 업데이트 되신 분이시네요. 사랑해. 하트 하트 하트. 아니, 누굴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야. 오, 한 분 나오셨습니다. 뚱보 전사 수빈님. 야, 이분이 4달 전에 닉을 가르쳐주셨네요. 이제 찾아드립니다. 아, 근데 큰일났다. 장비 이렇게 끼고 왔는데. 야, 렙이 135렙이시고 랭킹이 844위. 드슬투구 3강, 드슬갑옷 1강, 드슬검 2강, 마반 4강. 오, 또 하나는 2강이네요. 그리고 수호신의 펫 끼고 계시고. 자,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그냥 탈탈탈 털리겠는데? 야, 피통이 지금 두 배도 더 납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좋았어, 버프 쓰고. 와, 드슬 진짜 센데? 바로 털려버렸습니다. 오, 한 분 또 나오셨습니다. 가거나님. 아, 저 밑에 분은 닉이 왜 저러는 거야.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가거나님 반갑습니다. 55렙이시고 세계수의 투구. 와, 드슬가보 드슬검 와, 55레벨. 말도 안돼. 투사의 반지, 용맹의 반지. 펫은 아예 뽑기를 안 해보셨나봐요. 와, 아무튼 55레벨 대박. 자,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이분 이기면 랭킹이 확 올라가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자. 자, 피통이 너무 적으시다. 펫이 없으셔서 이거 이기겠는데? 아, 어떡해. <laughs> 야, 피가 확 까였습니다. 순위 너무 많이 올라버렸다. 4300위.
롸정티비.
그러면 장비를 본장비로 껴줄게요. 뭐 본장비라 해봐야 뭐 좋을 건 없습니다. 메롱왕자. 아, 괜히 약오르는데? 메롱왕자님, 메롱 드슬풀셋. 아니 근데 펫이 아직 드슬이 아니네요. 꼭 드슬풀셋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 한 번 또 나오셨습니다. 가나다나가님. 야, 이분 닉을 여러 번 가르쳐주신 분인데 이번에 찾아드렸네요. 96렙이시고 수호신의 투구, 드슬갑옷, 데스가, 마반 1강, 용맹의 반지, 세계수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근데 저번에 해보니까 수호신의 투구 1셋 정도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능력이 기본 방어력의 70%만큼 방어력을 증가시키는 버프입니다. 야, 이거 터지면 피가 안 깎입니다. 자, 가나다나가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가자! 야, 이건 어떻게 되려나? 제가 질 것 같은데? 오, 피 다는 속도가 너무 다르잖아. 자, 드슬 터져라, 드슬 터져라. 오! 아, 근데 힐 쓰시고. 또 드슬 터졌고. 좋아. 아, 수호신 버프 터졌네요. 자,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좋았어. 버프 터졌고. 아! 야, 드슬 왜 이렇게 아파? 아, 부활해주고요. 야, 이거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오, 좋아. 힐 썼고. 근데 힐이 별로 안 차네요. 아야! 야, 이건 무조건 졌다. 네, <laughs> 끝났습니다. 가나다나가님 만나봤습니다. 부자다. 와, 부럽다. 턴빨 주옥 만게임. <laughs> 요새 게임들은 다 그렇죠. 다 뽑기라서 운빨 안 좋으면 그냥 망하는 겁니다. 아이고, 장삐쭈님도 나오셨네. 마 닥치라 개. 오, 킹정불사님 나오셨네요. 닉을 어제까지 가르쳐주신 분이네요. 와, 반갑습니다. 136렙이시고 랭킹이 56이시네요. 와, 왜 이렇게 높지? 드슬투구 3강, 데스나이트의 갑옷, 드슬투구 4강, 와, 데스페, 마반 3강, 또 하나도 3강이시네요. 와, 장비 괜찮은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킹정불사님. 와, 이거, 와, 이거 피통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이거 뭐야? 안 돼. <laughs> 아우, 스킬 한번 나갔다. 자, 드슬 한번 터지면 그냥 끝나겠는데? 와, 끝났다. 아, 너무 차이가 나네요. 에이, 부활해봤자 뭐. <laughs> 두 방 맞고 끝났어요. 킹정불사님 만나봤습니다. 근손실. <laughs> 아, 게임하시면 근손실 오실텐데. 와, 이분 드디어 찾아드렸습니다. 최상님 드디어 나오셨네요. 이분 정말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분인데 아실 분은 아실지도 몰라요. 유튜브 닉네임 투명드래곤님입니다. 와, 이제 나오시다니 반갑습니다. 90렙이시고 624위. 와, 드슬투구, 드슬가보, 드슬가미가, 데스페.
우와, 아니 90레벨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마왕의 반지, 또 마왕의 반지. 와, 대박이시다. 자, 그럼 최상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만나보네요. 피통이 한 2배 차이가 납니다. 와, <laughs> 두슬 한 방에 피가 훅 가였고요. 또 두슬 터지면 아, 끝났다. 자, 부활하고 부활해봐야, 오, 했었다. 다행이네요. 그래봐야, 아, 이게 뭐야, 스킬 한 방에 가다니. 네, 이렇게 또 졌네요. 최상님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업데이트된 드래곤 레이드 한번 해봤습니다. 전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